안녕하세요. 44세 동네 축구하는 BUSOL99입니다. 오늘은 24년 10월 22일이고 A팀, B팀 두팀으로 나눠서 했습니다. 저는 A팀에서 뛰고 있습니다. 중간으로 사이드로 연결해주고 살짝 접으면서 제끼고 그대로 사이로 준 거 뒷발로 돌려던졌네. 이게 왼발로 차려다가 발끝으로 차려다가 약간 빗맞았죠.
아우, 까비.
그러다 보니까 발목이 울린 것 같습니다.
어.
지금 같은 골키퍼하고 수비수하고 서로 수비수는 뒤로 가는 타이밍에 주다 보니까 그러면서 그 약점을 잘 노려가지고
나이스 골.
잘 캐치해서 골로 연결됐습니다. 1대0. 준 거 그대로 리턴 받아가지고 줬는데 늦죠? 늦다 보니까 뒤로 준 게 수비수 사이로 빠지면서 골라인 아웃 됩니다. 그러면서 그대로 준 거 발 살짝 돌려갔는데 이게 빗나갑니다.
아, 까비.
그리고 2대1 좋았죠.
나이스.
다시 리턴 받은 거 조금 터치가 길었는데 그리고 다시 준 거 다시 받아가지고 뒷발로 돌려놓고 제가 걷어냈는데 이게
오, 티키타카, 티키타카. 티키타카, 티키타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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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조금 이제 힘들었죠. 계속 하다 보니까. 지금도 저한테 준 거 사이드로 살짝 돌려줍니다. 그대로 나온 거 이게
아! 아!
왼발로 건드리려 했는데 오른발로 인사이드로 했으면 조금 더 나았죠.
자.
지금 비가 온 상태라서 인사이드 정확하게 차야 됩니다. 이거는 뭡니까? 지금은 그대로 돌려놨는데 이거를 앞에서 살짝 흘립니다. 와, 그러면서 골키퍼에 눈치채지 못하고 그대로 골로 들어가면서 2대0.
와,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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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야, 상대편 잘했는데, 나이스가.
앞쪽으로 준 거 튀어나왔습니다. 제가 하고 오른쪽으로 밀고 그대로
나이스! 아, 좋았는데.
앞에 수비 맞고 골대 살짝 빗나갔습니다. 코너킥 된 거. 지금 저한테 주죠. 다시 그대로 리턴 줍니다. 사이로 상영한테 줬는데 발 맞고 그대로
슛! 아!
발끝으로 잘 나오다 보니까 빗맞았죠. 지금 같은 경우는 드리블 하다가 뒷발로 주다가 보니까
아이고, 조졌다. 3대2. 아니, 아무도 빼고 다 아무도 안 해.
지금 같은 경우는 뭐 뺏기다 보니까 이게 백코트 할 그게 안 되죠. 예. 너무 그 최종 수비수가 올라오다가 드리블하다 뺏겼기 때문에 지금 준 거 그대로 슛 맞고 튀어나온 거 제가 왼발로
아, good shot. 아, good shot.
맞고 튀어나온 거 제가 스텝 밟습니다. 찰라고 왼발로 살짝 돌리면서 사이드로 돌아갑니다. 3대1. 드리블 살짝 준 거 터치하고 그대로 돌리고 여기에서 살짝 얼굴을 돌렸죠.
어? 야.
보니까 공격수를 놓쳐가지고 3대2.
야!
그리고 사이드 하는 거 걷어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중간을 연결하고 안 맞았죠.
좋다.
다시 연결된 거 신발끈 문 사이에 수비수 블록 하죠. 하지만 걷어냅니다. 다시 준 거 제가 걷어내가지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중간으로 연결합니다. 살짝 돌았죠. 그리고 저한테 주는데 이 패스가 너무 수비수랑 겹치는 패스를 해가지고 뺏겨버렸습니다. 하면서 K팀으로 돌아가지고 있는 거 제가 걷어내고,
수비, 수비, 수비.
그리고 난 거 제가 뛰어가지고 살짝 건드립니다. 또 위험할 뻔했죠. 그리고 다시 올라간 거 사이로 잘 줬고, 하지만 셉니다. 다시 롱패스 된 거, 트래핑 좋았죠. 그리고 한번 줄려다고 한 거 걸린 거 제가 살짝 뒤로 갔다가 사이로 살짝 있으면서 준 거 그대로 또 사이드로 줍니다. 한데 조금 미끄럽다 보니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준 거 다시 저한테 리턴 해주고 살짝 넘겨줍니다.
끝나야 되는데. 안 나가노.
하지만 이게 트래핑이 약간 미스 나가지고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경기는 한 경기만 떴습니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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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너무 했어. 공이 안 나가지고, 씨.